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국학기공체조 중에서 이 빠진 어깨 맞추는 법과 고관절 교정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깍지 끼시고 위로 쭉 기지개 끼시고, 자, 어깨를 좌우로 흔들흔들 가볍게 몸을 풀어보시고, 자, 손발 툭툭 터시고 고개도 살랑살랑 흔드시고, 자, 천천히 돌려봅니다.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다시 손발 툭툭 터시고, 흔히들 생활하다 보면 어깨가 빠져 있죠. 많은 통증들, 어깨 통증들이 있는데 그 중에도 어깨가 빠져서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잘 맞춰지질 않죠. 맞추면 또 빠지고, 수시로 맞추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걸 빠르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천천히, 반대로는 천천히 돌립니다. 천천히 돌리고, 이걸 반대로 빠르게 돌리게 되면 어깨가 빠집니다. 자, 손발 툭툭 터시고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두 번 정도 하면 빠져있던 어깨들이 맞춰집니다. 그래서 수시로 이걸 배우셔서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밖에도 빠진 어깨 맞추는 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걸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고관절 운동부터 고관절 교정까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관절 운동 이렇게 해주시고, 오른발 안에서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 바꿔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 바꾸시고 이번에는 오른발 밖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바꾸시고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툭툭 두드려 주시고 두드려 주시고 다음에는 무릎을 이렇게 낮추셔서 무릎은 그대로 내버두고 고관절만 좌측으로 20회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이제 반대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툭툭 두드려 주시고 이제 고관절 운동을 마쳤으니까 고관절 많은 많은 병들이 오죠. 특히 하지정맥류가 이 고관절이 막히고 틀어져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관절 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오른발 이렇게 오른손 앞으로, 오른발은 뒤로 가볍게 세 번 찹니다. 하나, 둘, 셋. 바꾸시고 왼발 하나, 둘, 셋, 자, 이제 손발 다시 툭툭 터시고 몸이 풀렸으니까, 자, 이렇게 하셔서 이제 5번 마음껏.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꾸시고, 자, 왼손을 왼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발로 왼손을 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바꾸시고, 왼발로 오른손을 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손발 툭툭 터시고 고개도 살랑살랑 흔들어 주시고, 이번에는 흰손은 오른손을 보시고 오른발로 왼손을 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꾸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손발 툭툭 터시고 고개 살랑살랑 흔들어 주시고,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옆으로 딱 차봅니다. 옆으로 고관절이 이렇게 운동이 되도록 오른발 딱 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뒤로 찹니다. 뒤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봅니다. 오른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대각선 뒤로, 대각선 뒤로. 자, 이렇게 보이죠? 대각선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툭툭 두드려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 밖에도 고관절 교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발 앞차기, 이렇게 예? 앞차기도 있고, 또 그 뒤에 또 옆차기, 또 옆들기도 있고 쫙 있는데 그걸 다 할 수는 없고, 여기 손 딱 대고, 이 밖에도 이런 것이 많이 있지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관절 교정의 중요한 부분은 그 효과는 하지정맥류로 혹시 난 수술을 해야 되겠다 맘먹으신 분들은 이거를 한 일주일 정도만 해보시고 판단을 하세요. 하지정맥류에 아주 좋은 운동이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